아이폰 십오 Pro Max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? Apple 정품 아이폰 십오 Pro Max 자급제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. 최신 에이 세븐틴 프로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 모든 앱과 게임을 끊김없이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의 디스플레이는 부드러운 스크롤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디자인 면에서도 눈에 띄는 점이 많습니다. 티타늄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화면 크기인 육 점 칠 인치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콘텐츠를 즐기기에 완벽하며 다이내믹 아일랜드 기능으로 더욱 세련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. 카메라 성능 또한 인상적입니다. 사천팔백만 화소의 후면 카메라는 다양한 촬영 모드를 지원하여 전문가 수준의 사진과 비디오를 촬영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특히 저조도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여 어떤 순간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에스비-C 포트 덕분에 충전 속도가 빨라졌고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무리 없이 버텨줘서 실사용에서 불편함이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아이폰 십오 Pro Max 자급제는 고성능과 우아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스마트폰으로 새로운 스마트폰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